눈가 주름이나 눈밑 꺼짐 같은 노화가 생기면 여러분들이 꼭 사용하시는 게 있죠. 바로 아이크림입니다. 솔직히 아이크림을 발라서 크게 효과 보신 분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아이크림은 왜 효과가 없을까? 눈 주변 피부는 왜 더 빨리 늙을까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피부는 표피와 진피 두 개의 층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표피는 자외선, 먼지 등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고, 진피는 콜라겐 같이 피부의 탄력을 담당하는 세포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눈 주변에는 이런 표피와 진피가 다른 부위보다 5배 정도 얇아요. 그렇다 보니 원래도 얇은 눈가의 피부가 나이 들면 변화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시중에 판매되는 아이크림만 봐도 콜라겐 성분이 고농축으로 들어있거나 저분자 이런 식으로 많이들 출시되는데, 사실 콜라겐만 채워서는 이 주름과 꺼짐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칼슘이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진피의 경우 콜라겐과 다른 탄력 섬유들이 피부를 지지해주는 골조 역할을 하는데, 이 골조가 무너지지 않고 탄탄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칼슘이에요. 그러니까 칼슘 없이 콜라겐만 채우게 되면 탄력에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문제는 칼슘 성분을 담은 화장품이 상용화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칼슘의 입자가 매우 크고 가공하는 과정에서 변질되기 쉽기 때문인데요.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한 화장품 회사에서 오랜 시간 연구한 끝에 해결 방법을 찾아 제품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핵심 성분인 칼슘 입자를 이온화해 작게 한 후에 칼슘 흡수율을 높이는 비타민 D를 결합한 리보닉이라는 특허 공법을 활용했는데요. 실제로 멸치는 칼슘이 풍부하지만 비타민 D가 적어 흡수율이 떨어지는데, 멸치를 햇볕에 말리게 되면 비타민 D가 농축되어 칼슘 흡수율이 훨씬 높아지게 됩니다. 그런 원리에서 착안해 비타민 D를 결합해 피부에 적용할 수 있게 출시된 제품이 바로 시멘리트 앰플 크림입니다. 거기다 눈밑 고랑존의 리프팅 개선에 도움을 준다는 임상까지 받은 제품이라 확실한 개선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더 이상 주름과 피부 꺼짐의 원인을 콜라겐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시멘리트 앰플 크림으로 피부에 칼슘을 채워 해결해 보세요.